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들리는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식품 안전 문제입니다. 얼마 전에도 중국의 세계적인 브랜드에서조차 황당한 사건들이 발생했을 정도로 단순히 일부만의 문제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상황까지 왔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최근 식품 위생, 가짜 식품 등에 대한 경각심이 폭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한국에서는 중국 음식인 마라탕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라탕 만드는 과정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매우 많은 양념이 들어가고 특히 매운맛이 강해서 나쁜 식재료를 사용한다고 해도 식감으로 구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음식이고 심지어 중국 사람조차 한국에서 왜 마라탕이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오늘은 왜 중국은 음식 안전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둔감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에서 가짜 소고기, 가짜 소고기 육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假牛肉的制作过程有多简单？只需要三步就能轻松完成。你吃到过假牛肉吗？先把猪肉和牛肉香精混合，揉捏以后放进冰箱几个小时，放入各种调料煮熟。二师兄的肉呢，就摇身一变成为了牛肉。而且煮熟以后的牛肉很难辨认，而制作生牛肉则需要用牛肉膏将猪肉腌制一个半小时，直到猪肉已经明显变色，而且闻起来一股子牛肉味儿。那么这个牛肉香精到底是个啥？牛肉香精主要是用来生产牛肉的香味儿。一个典型的制造过程是用一些真牛肉切碎煮熟，研磨成一定浓度的牛肉糊，加入木瓜蛋白酶水解，这种天然酶能够让肉变得更加的细嫩。只要在大约六十度的条件下水解十几个小时，肉糊变成肉汤以后，去除里面的残渣，得到牛肉蛋白水解物，调整到牛肉偏酸的味道，再煮上两个小时，喷雾干燥以后就得到了牛肉粉，这就是最原始的牛肉香精。而现代牛肉香精在此基础上升级，用九十份牛肉蛋白水解物，加上十份酵母提取物，两份盐酸半胱氨酸，一份葡萄糖混合，调节至弱酸，在九十度的环境下反应两小时，喷雾干燥以后得到牛肉香精。一些牛肉风味的食物就使用了牛肉香精，这原本是一种合法的食品添加剂，但却被某些不良商家用其他的肉类假扮牛肉，从中谋取高额利润。在牛肉方面尤其明显，九块九一包的牛肉真的是真牛肉吗？别再被骗了。传统的牛肉干选取黄牛后腿肉，剔除筋膜，切成长条状，再用葱姜盐糖制成的汁水，将牛肉条腌制十二小时，挂在架子上风干十到二十天，再用烤箱烘烤三小时。一般即一斤鲜牛肉制成干牛肉之后只有二到四两，而市面上的鲜牛肉要三十多一斤。即使现代工业降低了牛肉干加工成本，九块九一大包的牛肉也不可能是真牛肉。目前市面上的假牛肉主要分为三种，一种是人工合成牛肉，纯纯的科技与狠活，没有半点肉，原料包括蒟蒻粉、谷氨酸、面粉、大豆蛋白、牛肉香精、碳酸钙、牛肉汁等等，制成浆料以后拉丝，压制成一块块的。这类牛肉干粗细厚度一般都很一致，成本也非常便宜。第二种是用猪肉造假，猪肉和牛杂一起煮到七八分熟，捞出锅冲凉加锁，加入香精色素以后就成了牛肉干。不过近几年警方抓获的商贩最常使用的手段还是用廉价的鸭肉造假，鸭肉切碎以后加上红色素、工业盐、石蜡、牛肉香精，经过 T G 酶粘合压制，冷冻后切条风干，就得到了你的廉价牛肉干。二零二二年九月，四川警方就抓获了一个二十三人的造假团伙，用低价的风干鸭肉代替牛肉干售卖，涉案总金额达到一千两百三十多万，团伙盈利高达四百多万。你知道如何识别市面上的假牛肉吗？虽然假牛肉加入了牛肉香精以后，味道和真牛肉非常相似，但毕竟不是真牛肉，仔细观察还是能看出蛛丝马迹的。比如一看外表，先看颜色，真牛肉的颜色是深红色，脂肪呈团状，而且颜色微微发黄；而假牛肉的颜色比较浅，脂肪看起来发白。如果是用猪肉假冒的，里面的脂肪还会呈片状。再看纹路，真牛肉的肉筋网往往是紧紧镶嵌在肉里的，而假牛肉可能就没有这一细节。二闻味道，新鲜牛肉没有刺鼻的气味，假牛肉闻起来有异味，肉不新鲜还会有腐臭味。三尝口感，真牛肉煮完以后是一片一片的，吃起来口感细腻有嚼劲，还有一点点腥味，而假牛肉口感很差，没嚼劲没膻味，吃起来像豆渣。那么假牛肉干到底又要如何分辨呢？从外表来看，红色的牛肉风干以后会偏黑，肉心儿是棕褐色。一般假冒的牛肉干，大块的用猪肉，小块的用鸭肉，大块的呈现棕褐色偏黑的牛肉干会比较真。从价格来看，真牛肉干成品需要大量的牛肉作为原材料，制成牛肉干以后，价格甚至能卖到一斤一百多块钱。太便宜的牛肉干一看就有猫腻，不过里面添加了很多香料，很多没吃过真牛肉干的人啊，还真不一定能吃出来。
중국식 창조 경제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사실 돼지고기나 오리고기를 소고기나 소고기 육포로 만드는 것 정도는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그나마 괜찮은 겁니다. 일부 중국의 대학교 식당에서는 쥐의 일부분이 나와서 사회를 경악시킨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한국도 불량식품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중국 수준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반복되는 음식 위생 문제는 도대체 왜 조금도 나아지지 못하고 계속 악화되기만 하는 걸까요? 첫째, 중국의 지도층이 서민의 식품 안전에 큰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농담처럼 몇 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현재 미국의 스쿨버스는 미래의 미국 대통령이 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미래 주석은 보통 중국인이 아닌 권력층의 자제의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담 차량과 기사가 있을 테니 일반 인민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을 거의 이용하지 않겠죠. 노무현, 이명박, 문재인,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 소위 우리가 말하는 권력층이나 재벌의 자식들은 아닙니다. 물론 가정 형편이 상대적으로 좀 좋았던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서민의 삶을 경험해보지 못했을 정도로 잘 살았던 사람은 없습니다. 최소한 본인들도 서민들이 주로 먹는 음식을 먹으면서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대통령이 되어서도 먹거리 문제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중국의 특권층은 따로 재배한 식품이나 수입품만 먹겠죠. 그러니 불량식품 문제가 발생하면 그냥 범죄자들만 처벌을 할 뿐 철저한 위생검사 등 미연에 최대한 방지하겠다는 강한 의지는 매우 찾아보기 힘듭니다. 만약 그들의 자식들도 해로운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지금처럼 불량식품에 안일하게 대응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둘째, 민중의 요구는 굳이 고려할 만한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불량식품 문제로 인해 자신의 권력을 뺏길 수 있다면 큰 신경을 쓰겠지만 중국에서 인민들이 어떤 불만을 갖는다고 해도 공산당의 권력에는 아무 영향을 끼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도층 입장에서 인민들이 뭘 먹는지는 주요 관심사가 아니며 어떻게 하면 자신의 권력을 더 키우고 오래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권력을 차지하고 지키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식품 안전 같은 부차적인 일에는 당연히 관심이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차악을 뽑는 민주주의라도 공산주의보다는 훨씬 선진적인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의 정치인들은 아무리 하기 싫어도 대중의 관심이 쏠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소한 신용이라도 해야 다음 선거에서 자리를 보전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니까요. 이러한 이유로 앞으로도 중국의 식품 안전 문제는 오랜 기간 해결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음식을 많이 수입해 먹는 다른 나라들도 힘들겠지만 사실 가장 힘든 건 중국에 살고 있는 중국 인민들이겠죠. 마지막으로 가짜 소고기에 대한 인민들의 의견을 댓글로 알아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시장의 육십 퍼센트는 가짜이고 식당의 쇠고기 팔십 퍼센트가 가짜이다. 소고기 햄버거는 왜 조사하지 않는 거야? 우리는 곧 가짜 첨가제 왕국이 될 거다. 지금 생방송하는 굉장히 저렴한 스테이크도 조사해 봐야 할 것 같다. 중국인은 정말 대단히 강하다. 암은 하루 만에 생긴 게 아니다. 그런 문제가 생겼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감독 부문은 모르나? 국가는 모르나? 관리를 안 하나? 아직도 유통되고 있나? 국가가 쇠고기 향료 생산을 허가해서는 안 된다. 가짜의 생산비가 너무 낮다. 이십 년형을 판결해라. 중국인은 똑똑하다. 찬성하냐? 역시 타격의 강도가 너무 약하다. 그의 가산을 탕진하도록 처벌해야 줄어들 거다. 인민 건강 안전에 해를 끼치는 사장은 중형으로 망하게 해라. 모두 우리 중국 인민의 고급 기술이다. 중국 식품안전관리국에서 해명해라. 관광지에서 산 육포는 구십 퍼센트가 가짜고 돼지고기 냄새가 난다. 나는 찾는 법을 모르지만 오백 그램에 만 팔천오백 원이면 괜찮겠지? 악덕 상인. 소고기를 원료로 소고기 향료를 만들면 크게 손해보겠지? 끝났다. 진짜인 건 하나도 없다. 중국의 식품은 정말 걱정스럽다. 아이고, 슬픈 사회의 정상적인 일이다. 과학기술과 독한 일, 국민 건강 걱정. 나는 수십 년 동안 소고기를 팔았다. 어떤 마트 고급 상품 파는 곳의 소고기의 구십 퍼센트는 가짜다. 슈퍼에서 익힌 소고기를 샀는데 두 번이나 속았다. 모두 보세요. 가짜 쇠고기 만드는 과정. 아, 너무 오만하다. 요즘 중국인은 갈수록 총명해지고 있지만 외국인을 속인 적은 한 번도 없다. 가짜 음식을 진짜인 척 파는 건 살인죄로 처벌해야 한다. 이런 일은 중국에서만 일어날 수 있다. 국내 식품 안전 문제는 정말 우려스러운데 전국적으로 왜 중시하는 사람이 없지?